가을 바람이 불어오며 전 한국을 감싸 안는 가운데 연예계에서는 화제의 중심에 선 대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 화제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재능 가득한 트로트 가수 황영웅입니다. KBS의 대표 토크쇼에 초대받은 황영웅은 그의 따스한 가을 감성과 잊을 수 없는 무대를 준비했다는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그의 등장부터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황영웅은 고요하면서도 귀족적인 유럽에서 온 듯한 고급스러운 의상으로 화려하게 등장했습니다. 이번 토크쇼의 진행자는 황상무였는데 그는 방송 초기부터 황영웅의 뛰어난 통찰력과 그에 맞는 무대 매너를 인정하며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대화의 중심에는 황영웅의 새로운 앨범 발매, 국내 투어의 성공, 그리고 앞으로의 국제 투어 계획 등 다양한 화제가 돌아갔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토크쇼에서 황영웅이 새롭게 발표할 노래를 선보일 예정이라는 소식에는 관객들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KBS는 그의 특별한 무대를 위해 스튜디오 내부에 아름다운 오리지널 피아노를 준비했는데 그 앞에서 황영웅의 무대는 진정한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피아노 앞에 앉은 황영웅은 손가락을 우아하게 움직이며 감성적인 멜로디와 함께 그의 독특하고 감미로운 목소리가 스튜디오를 가득 채웠습니다. 관객들의 숨소리마저 들리지 않을 만큼 모두가 그의 노래에 집중했습니다. 무대 이후의 대화에서는 황영웅의 창작 과정, 그의 노래에 담긴 이야기와 앞으로의 계획 등 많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를 들으며 팬들은 그를 더욱 깊게 이해하고 그의 음악에 더 큰 사랑을 느꼈습니다. 토크쇼 녹화가 끝나가던 순간 황영웅은 팬들에게 작은 깜짝 선물로 새로운 노래의 일부를 불러줬습니다. 그 순간 스튜디오 안은 황영웅의 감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번 토크쇼는 황영웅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시점이었습니다. 그의 무대와 대화, 그리고 그를 향한 팬들의 사랑은 모두가 기억할 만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KBS 무대에서의 황영웅의 뛰어난 퍼포먼스는 앞으로의 활동에 큰 기대감을 주었고 그는 한국 연예계의 빛나는 별로 자리매김했습니다.